유산취득세 방식은 또 재산 분산 효과도 있기 때문에 배우자 상속분에 대해서는 십억까지는 세금을 없이 만들어주겠다. 음, 우리나라 상속세법이 천구백오십 년도에 제정이 됐는데, 그때 이제 유산세 방식으로 도입이 되고 나서 그걸 이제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이제 전환한다라는 게 그 골자인데, 유산세 방식이라는 것은 사망자 기준으로 상속세를 계산한다는 뜻이거든요. 사망자가 남긴 재산을 기준으로 해서 상속세 계산한다는 뜻인데, 유산취득세 방식은 이제 받는 사람 기준, 상속인별로 해서 상속인이 받는 재산에 따라서 상속세를 부과하겠다. 그렇게 이제 전환한다는 게 그 주된 내용입니다. 만약에 돌아가신 분께서 재산이 백억이었다. 그렇다면 백억에다가 상속공제를 적용하고 세율을 곱했었는데, 상속인이 아까 다섯 명이라고 가정을 하셨었잖아요. 이십억씩 가져간다. 그러면 이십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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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억 해가지고 다섯 분이 상속을 받는 것으로 해가지고 A, B, C, D이다. 그렇다면 A분에 대해서는 상속공제 따로 적용하고 세율 따로 적용하고, B라는 분에 대해서 상속공제 따로 적용하고 세율 따로 적용하고, 각각 받은 만큼에 대해서 상속세를 계산하겠다. 그런 취지의 내용이에요. 아무래도 상속인별의 그 개인적인 어떤 특별한 상황을 이제 고려한다든지, 예를 들면은 상속인 중에 가업상속을 받는 상속인이 있을 수가 있고 장애인이 있을 수가 있고, 그 각각 처해진 상황에 따라서 이제 상속공제를 받을 수가 있고요. 유산취득세 방식은 또 재산 분산 효과도 있기 때문에 그런 긍정적인 측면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정부에서도 강하게 지금 추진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아무래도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전환이 되다 보면은 이제 세율 분산 효과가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우리 상속세 세율이 일억까지는 십 퍼센트고요. 오억까지는 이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피상속인 기준으로 상속세 계산을 하게 되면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 세율을 한 번만 딱 적용을 하게 되는 건데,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가게 되면 상속인별로 계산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상속인이 만약에 두 명 있었다. A와 B 두 명 있었다 그러면은 A한테도 십 퍼센트 한 번 적용받을 수가 있고, B한테도 십 퍼센트 세율을 한 번 더 적용받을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상속인이 다섯 명이다 그러면 십 퍼센트 세율을 다섯 번 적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율, 세금 부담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개정안에 나왔지만은 자녀 공제와 배우자 상속 공제가 좀 더, 어, 공제가 좀 더 늘어나기 때문에 상속세가 늘어나는, 증가되는 케이스는 없을 것 같고요. 대부분 상속세 부담은 줄어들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인 추세로 봤을 때 유산세 방식은 한국과 미국과 영국과 덴마크 <laughs> 사 개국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나라는 유산취득세 방식이거나 혹은 상속세가 없거나 그렇게 되어 있고요. 유산세 방식이 한국, 미국, 영국, 덴마크 이렇게 네 개 나라라고 했는데, 미국도 보면 자세히 뜯어보면 우리나라 지금 원화 기준으로 이백억까지도 상속세가 없어요. 영국과 덴마크도 유산세 방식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영국과 덴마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배우자 상속세 면제시킨다고 하잖아요. 지금 영국과 덴마크는 배우자가 상속받는 경우에 또 상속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상속세, 실질적인 상속세 부담이 좀 높다고 볼 수는 있겠죠. 아무래도. 지금 현행 규정을 먼저 네, 말씀을 드릴게요. 상속인 자녀 일 인당 오천만 원씩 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일괄공제 또 오억이라는 게 있어요. 인적공제와 일괄공제 두 개 비교를 해가지고 많은 걸 공제해주는 그런 방식인데, 대부분 일괄공제 오억을 선택을 하게 돼요. 그리고 또 배우자 공제라고 해서 배우자가 있는 경우에는 최소 지금 오억까지 공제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흔히들 일반인들께서 이제 얘기를 하실 때 상속재산이 십억까지는 세금이 없다. 그 얘기가 거기서 나온 겁니다. 일괄공제 오억과 배우자 상속공제 오억 두 개 합하면 이제 십억인데, 근데 이걸 이 공제액은 이제 늘린다라는 거거든요. 자녀 일 인당 이제 오억. 그러니까 자녀가 두 명이면 십억, 세 명이면 십억. 그리고 배우자 공제도 어, 법정 상속분하고 상관없이 무조건 배우자가 있으면은 배우자 상속분에 대해서는 십억까지는 세금을 없이 만들어주겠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배우자가 한 명 있고 자녀가 두 명 있다. 그렇다면 배우자 공제 십억에다가 자녀가 두 명이니까 오억 곱하기 이 해서 십억, 총 이십억까지 상속세가 없게 되겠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봤을 때 자녀를 이제 두 명 두고 있다. 그리고 배우자가 있다. 그렇다면 이십억까지는 세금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행 지금 개정안대로라면 자녀 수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아, 예리한 질문을 하셨는데요. 아, 실제로 일본의 이천십칠 년도 일본 최고재판소에서 그런 판결이 있어요. 절세 목적으로 손자를 아들로 입양한 것은 유효하다. 일본은요, 이미 유산취득세 방식을 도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속세를 줄이기 위해서 입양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법이 점점 더 강화돼 가지고 현재 일본 법은 어떻게 되냐면 상속인으로 인정하는 입양자 수를 제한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 기획재정부 개정 안에도 그런 내용, 이제 그렇게 디테일한 내용이 나와 있지는 않지만은 어떤 위장 분할이라든지 그런 제도적인 부분을 마련하겠다고 되어 있는데, 그 부분도 이제 시행 이천이십팔 년도니까 그 사이에 좀 많이 보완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현재 유산취득세가 어떤 식으로 도입이 될지 대략적인 윤곽만 나온 상황이고, 어떻게 법률이 어, 어, 규정할지는 지금 오픈된 바가 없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알 수가 없고요. 이천이십팔 년도 시행 전까지 어, 각종 공청회라든지 뭐 의견 수렴 과정을 통해서 보완을 한다고 하니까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검류투자소득세가 시행되려고 했다가 유예됐다가 드디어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시행하지 않겠다라고 <laughs> 확정이 돼버렸죠. 유산취득세 도입도 그 과정이 험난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시행이라고 하지만 과연 시행이 될지, 또 여야가 어떤 식으로 합의를 할지 봐야 되지 않을까요? 음, 신고 방식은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사망자 기준으로 해서 어, 유산세 방식이다 보니까 상속인의 대표자가 한 명 이제 신고하는 그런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는데, 이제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간다 그러면은 각자가 받은 상속 재산에 대해서 이제 신고 납부를 하기 때문에 각각 이제 신고하는 게 원칙이 될 것인데, 공동신고도 인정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저는 봅니다. 일본도 이제 유산취득세 방식이지만은 일본에 계신 세리사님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면 사실상 그게 또 유산취득세 방식이지만은 공동신고가 많다고 합니다. 이제 한꺼번에 같이 신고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거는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유산세 방식이든 유산취득세 방식이든. 실제로 상담을 해보면, 실무를 해보면 상속세는 상속세고 세금은 세금이고 재산을 받는 것은 받는 것이고, 그런 불미스러운 분쟁들도 사실 많이 <laughs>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상속세 과세 방식이 바뀐다라는 거기 때문에 부동산을 상속받는다 혹은 주식을 상속받는다, 그런 어떤 재산을 받느냐에 따라서 세금 부담이 달라질 것 같지는 않아요. 오늘 주제하고는 상관없기는 한데 이제 말씀을 하셔서 제가 어 굳이 말씀을 드리자면, 최근 들어서 그 꼬마 빌딩이라든지 고가주택이라든지 국세청에서 직접 감정을 하는 경우들이 지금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런 물건들을 상속이나 증여를 받는다 그러면 꼭 전문가하고 상의를 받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상속세 납부 인원은 한 삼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일본은 구 퍼센트 정도 되고요. 한국은 이천이십삼 년도 통계 자료를 보면은 한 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전 국민이 내는 세금이 아니라는 거죠. 그 칠 퍼센트만 낸다라는 거죠. 이제 피상 돌아가신 분 기준으로 했을 때 부자 감세가 아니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세수 감소가 한 이조 원 정도 예상된다고 하는데 또 어디선가는 그걸 메꿔야 되겠죠. 예. 아무래도 상속인들께서 이제 골고루 상속재산을 이제 나눠서 분산해서 받는 것이 세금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세금을 가장 줄일 수가 있겠죠. 사망자께서도 연세가 많으신 분들께서 향후에 그런 측면을 좀 고려를 한다 그러면은 유언장 작성이라든지 미리 상속재산 계획이라든지 수립을 하셔가지고 상속세도 줄이고 또 재산 분쟁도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코로나 이후로 물가가 부-, 많이 상승을 했거든요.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그러다 보니까 세금 부담도 점점 더 늘어날 수밖에 없고, 어, 문의는 계속적으로 늘고 있는 추세죠. 가장 기본에 충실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어, 재산이 일정 규모 이상이 돼서 상속세를 피할 수 없을 정도라면 우리 상속세 과세 구조가 십 년 이내에 증여했던 것은 이제 합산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재산가치 상승 여력이 높은 재산이다. 그렇다면 미리 어, 증여를 해서 분산시켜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이걸 또 자제분들이 또 아버님한테 혹은 어머님한테 부모님한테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게 사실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재산가분들께서는, 어, 미리 좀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하셔서 늘 실행을 하시는 게 <laughs> 옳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